네, 여러분, 약속대로 여기 상봉역 쿠쿠에 왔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 여러 가지로 이제 제품을 설명해 드릴게요. 스프래요. 화상주의, 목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laughs> 인사해요.
네, 하지 맙시다. 찹스테이크, 떡갈비. 맛있는 게 없어가지고서 맛있는 게 없어요. 먹을 게. 있다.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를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햄 드세요?
예? 소세지.
드실래요?
아니, 나 그런 거 안 먹어요. 나.
아, 그래요?
출연하고 싶어요.
예? 아니, 출연 나중에 내가 시켜줄게. 나중에 좀만 있어봐. 여기는 쌀국수인가 봐요. 먹을 게 없어요. 안녕. 안 찍혀요, 안 찍혀. 자, 간장새우가 있습니다. 간장게장에다 간장새우. 간장게장. 이렇게 하면 대부분 와서 알아보고 사인도 받고 이래야 되는데 사인 받는 사람이 없네요. 아이씨, 사람들이 좀 그렇다. 막 각종 초밥. 자, 유튜브에서 본 바로는 이제 뷔페 가서 초밥 먹지 말래던데 여기는 초밥만 이렇게 막 잔뜩 팔아놨습니다. 예. 아, 초밥 안 먹으려고요. 초밥은 하나 먹어야 되겠다. 잡을 수가 없네. 아, 누가 촬영해주면 좋겠는데. 몸에 좋은 이런 거 먹어야 돼요. 이런 거. 몸에 좋은 거 위주로. 블루베리. 네. 저요? 네. 이번에는 올리브. 너무 많다, 근데. 그 다음에는 넘어가서 짠. 예, 또 채식 위주로 하다 보니까 해파리. 예. 나는 완빠밤. 크렘인가 이게? 뭘까요? 예. 난 요 정도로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육회도 있고 많은데 사람이 많아서 이것저것 커피도 있고요. 많아요, 이렇게. 이거 고장났나봐요. 네. 짠.
아니, 사람이 하도 많아서, 네, 찍기가 골치 아프네요. 아, 이런데 유튜버들은 안 오나 봅니다. 아, 뭐 이게 새우죠? 하나. 와우! 여기는 이게 뭐냐? 유산슬인가? 어향 육슬이래요. 그렇죠. 팔보채. 다 술안주군요. 고량주 안주. 예, 음식 궁합은 좀 안 맞지만, 예. 죄송해요. 아, 자꾸 사람들이 쳐다봐가지고 실수를 자꾸 하네. 떨어뜨리고. 아, 왜 자꾸 쳐다봐. 씨. 아, 젓가락 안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먹고 있냐? 그럼 내 젓가락을 어디다 갖다 놓든가. 젓가락은? 젓가락이 없는 관계로 일단은, 네, 손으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괜찮다니까? 어?
안녕하세요, 민서예요.
아니, 괜찮다니까. 드세요.
네.
이거 드세요. 나는 뭐, 사진은 뭐.
아, 저희 음료수 좀 들어갈게요.
아, 먹어봐. 이런 게 있고요. 일단 끊도록 하겠습니다. 예.